네, 오늘도 역시나 Alice Madness Returns, 네, 사 일차죠? 네, 사 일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리를 켜고 이어하기. 여기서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죽어. 이게 장난감 말이 공속은 느리지만 이 파워가 좋아가지고 좋아. 쓰기가 좋아. 열쇠 구멍. 이빨. 오, 이빨. 오, 이건 뭐야? 뭐야 이거? 뭐 그냥 그냥 있는 거야 이거? 그냥 데콘가 보네. <laughs> 죽이면은 그거 주는 줄 알았어. 죽이면 이빨 줄 줄 알고 아무것도 아니었네. 또 좋지 않은 소리가 나지. 야, 얼굴, 얼굴, 얼굴 보여줘 빨리 얼굴. 그렇지. 죽어, 죽어. 체력, 체력. 어, 체력이 나 그렇게 높진 않네? 나와. 또 있나? 없지. 다행이구만. 나 채팅창 보고 있는데? 좀 쓰잘데기 없는 채팅은 안 보는 편이에요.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어, 뭐야. 녹화 중이기도 하고. 웬만해선 나도 다 읽어주고 싶은데 솔직히 방송이랑 상관없으면 읽어주기가 좀 그렇지. 근데 보고는 다 있어요. 보고는 다 있다는 점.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습니다. 오! 나는 채팅하면 하나면 되는데? 내가 그렇게 막 많이 보는 비제이는 아니라서 하나면 돼. 아, 이 새끼가 피해주고. 오! 어! 와, 씨! 뭐지? 방금 왜 떨어졌지? 뭐지? 나 뭐가 자석처럼 끌, 끌어가서 나를. 화면이 끊긴다고? 아닐 텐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일단은 지금 미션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맞다. 그, 그 뭐야, 걔 뭐야, 걔 뭐니? 애, 벌레, 벌레, 벌레 걔 도와주는 거 아니야? 옴무당! 그래, 옴문 맞는데 친구는 아니잖아, 그지? 어, 어, 뭐, 어, 옷이 바뀌었어! 옷 바뀌었다.
A bridge will complete the path, but this substance has blocked the way. Can you help us to remove it?
I believe I've got the proper tool.
왠지 동양, 동양적인 옷인데?
At the top of the mountain, you will find the entrance to the next sacred cave.
동양, 동양적인데? 옷이? 아, 왠지 좋지 않아. 목소리 좋은 옴무님이다. 뭘 새삼스럽게. 야, 열어, 열어. 가드 열어, 가드 열어.
Fire. 또! 어? 아, 무크무크님이 스티커 오십 개 선물. 아유, 감사합니다. 무크무크님 오십 개 감사해요. 네 시에 올라오고 그랬는데 할 것도 없어 해서, 할 것도 없고 해서 빨리 왔지. 원래 빨리 오면 너희들이 더 좋지 않니? 아니니? 내가 약속을 지켰어야 되는 거니? 일찍 오면 더 좋지 않은 거야?
We are saved! Our benefactor!
그지, 좋지?
You're free, my friends.
Almighty Lepidoptera, the sleeper in the mountain,
목소리 진짜 신기하다. 신기할 게 뭐가 있지? 아, 유카님 어서 오시고요.
protector of the frog and
나도 그냥 사람 목소리야. 그냥 단지 조금 리틀 bit 굵을 뿐이지. 어, 돼지코? 아, 강강수월래님 일 더하기 일은 더듬이게. 아, 감사합니다. 플러스 구 강 성대라고 합니다. 구 강까지는 아니고 한 십일 강 해둡시다. 근데 여기 어디야? 오! 잠깐만. 또! 아, 이런. 또! 또! 몬스터가 있어. 또 피해야 돼! 오, 멈췄다. 아, 아, 씨. 피했어야 되는데. 뭐야, 또 세 마리였어? 두 마리인 줄 알았더니. 아, 아, 계속 나오는데? 아, 야, 계속 나와. 이거 그냥 가야 되는, 가야 되나 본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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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또! 또! 이 게임, 이 게임 뭐예요? 라고 묻고 싶지만 파크라이 쓰리 때 기억이. 제발 방제 좀 봐주세요. 네, 방제 좀 봐주세요. 제가 힘들게 썼거든요. 방제 좀 봐주세요. 제가 한자 한자 타자 이백 타도 안 나오는 글솜씨로 썼거든요. 봐주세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방제에 모든 게 써있어. 내가 하는 모든 게임이 써있단 말이야. 아, 이 새끼들이. 죽어볼 테야? 건방진 것들. 어이짜. 비켜, 비켜. 아! 이 자식이. 이짜. 스킵이네, 이제. 좋았어. 옴므님 목소리 조금 터프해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얼마나 부드러운 남자인걸?
The grateful most often confer benefit to the source of their gratitude.
뭐 어쩌라는 거지?
Freedom is so precious to some that they pay for it with their lives.
육백 개 있네? 그 일단 풀채 좀, 체력을 좀 풀로 채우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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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풀채, 풀채. 됐어. 가보자구. 이게 여기가 좀 이제 동양적인 배경인 것 같아요. 보면은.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저 돼지코를 맞출 수 있나?
어, 맞출 수 있네? 아니, 어쌔신 크리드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길이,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안녕! 길이 저기가 아닌 것 같아. 여기지? 같은데? 여기 맞아, 여기야, 여기야. 그렇지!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이거였어, 이거였어. 여기가 길이었지, 여기가. 바로 여기였어. 괜히 쓰잘데기 없는 곳 가가지고. 여긴 또 어디야? 좋아, 나왔구만. 자, 여기서 이렇게 바람이 나오고 있는 건가, 이거? 어, 나오고 있네. 스팀이 나오고 있어. 뭐 어쩌라는 거지, 이 부채는? 지금 내 방송에 계신 분들은 백수가 많으셔. 지금 이른 시, 지금 두 시, 오후 두 시 오십오 분인데 이미 애들은 학교 갔겠지? 그러면 지금 있는 사람이 견적 나오죠? 네. 나와 같은 분들. 시험 끝남. 아, 너네 학생, 아, 그래, 아, 그래? 아! 아, 너희들 얘기 들어주다가 내가 지금 죽었잖아. 조용히 해봐, 다들 지금 집중해야 되니까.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시끄럽다니까!
Observe, learn, and react.
조용해. 쉣! 어.
좋아, 힘 좋아. 뭐야 저거. 음, 음, 음. 저긴가? 일단은 여기로 가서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야, 회, 야, 사회인은 백수도 사회인이야. 백수도 사회생활해. 왜 그래? 백수 무시하지 마라. 신, 신기한 게 성인이 이런 걸 한다니.
There's no time to waste. There's no time at all.
성, 성인은 뭐 게임, 이거 성인 게임이거든. 이거 십구 세야. 뭐래니? 아, 아, 이것들이? 아, 이런, 저, 뒤졌다. 야, 먹어, 이 새끼야. 어때, 니 방패 없어, 이 새끼야. 파이어. 파이어. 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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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져. 뭐, 성공했다는데? 아, 시간 버티면 되는 거구나.
Come, Alice, don't dawdle.
다 죽일 필요 없이.
We've already missed the train.
오! 다 모았다. 나 드디어 이제 피 한 칸이 늘었어. 이게 물감 네 개를 모으면 피 한 칸이 늡니다. 띠르르르르. 기억이구만.
Fire, Alice! Fire!
Save yourself. Wake up, Lizzie. Lizzie! Open the door!
The key, Lizzie!
저, 이거 왜 어두워?
Unlock the door! You'll burn!
쿵. 들어가, 빨리! 어! 빨리! 됐어. 안 떨어지나? 아, 뭐야? 아!
피하고, 때려 찍고, 찍고. 어? 아, 킬딸 당했는데? 킬딸 당했어. 막타 뺏겼네. 잠깐만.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이야. 불! 불! 불이야, 불! 어, 점프 안 통하네, 이거? 그런 게 어딨어? 다음, 이렇게 돌아서. 난 천재야. 병이 있군요. 나비아도 안 통해. 너무 이게 불이 좀 사기야. 좀 판정이 오피야.